천구백칠십 년대 흙에 살리라라는 곡으로 인기를 누린 가수 홍세민 씨가 별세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다. 팔 일 가요계에 따르면 고인은 지난달 삼십 일 쓰러진 뒤 회복하지 못하고 칠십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. 지난 이 일 발인식도 엄수됐다. 유족 측은 연합뉴스를 통해 지난달 삼십 일 아침에 갑자기 심정지 상태가 왔고 끝내 돌아가셨다. 경황이 없어 주변에만 알린 뒤 장례를 치렀다. 고 밝혔다. 홍세민 씨는 천구백오십 년 전남 해남에서 태어나 동양공업전문대학을 졸업, 천구백칠십일 년 정두고 떠난 사람을 발표하며 가수로 데뷔했다. 이 년 뒤인 천구백칠십삼 년 흙에 살리라를 통해 큰 인기를 누렸다. 왜 남들은 고향을 버릴까 고향을 버릴까 나는야 흙에 살리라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흙에 살리라라는 가사가 담긴 이 노래는 당시 산업화의 흐름 속에 고향을 떠난 젊은이들에게 위로를 전했다는 평가를 받아왔다. 사십 년간 이 노래 하나로 활동한다. 흙에 묻혀서 외모도 출중하고 음색과 성량도 풍부한 홍세민이 제이, 제삼 위 히트곡을 내지 못하는 것은 주병선이 칠갑산 한 곡으로 삼십 년을 버티는 것과 비슷하다. 홍세민은 천구백오십 년 전남 해남에서 출생해 동양공대를 졸업하고 천구백칠십일 년에 데뷔했다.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오일 전남 해남에서 태어난 사십팔 년 경력의 고참 가수다. 서울 동대문 상고, 동양공업전문대를 졸업한 뒤 천구백칠십일 년 정두고 떠난 사람으로 가요계에 데뷔했다. 하지만 그는 지금껏 흙에 살리라로 가수활동을 하라고 해도 지나침이 없다. 풍부한 성량, 훤칠한 키, 잘생긴 외모에도 이렇다 할 히트곡을 내지 못해서다. 왜 말 못해, 사랑의 운해, 한백년, 마지막 브루스, 모국방문, 젊은 날, 고향처녀 등의 노래를 발표하고 음반까지 냈지만 대중들에게 잘 먹히지 않았다. 불교 집안에서 자란 그는 아내, 박영숙, 위권유로 기독교로 개종, 교회 집사가 됐다. 아내, 박영숙, 는 권사, 아들, 홍창현, 은 목사, 며느리, 하경은, 는 사모, 사모, 로.